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laughs> 어딜 찍고 있는 거야?
됐어, 이제. 아니, 빛이 안 잡혔어. 베이비 얼굴이 새하얗게 나.
내, 내 다리털은 좀 가려주세요.
<laughs>
이 소중한 가녀린 발목과 그러지 못한 다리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우리는 오늘 일요일을 맞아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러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과연 이번 데이트 브이로그는 어떻게 될지.
좀 더 크게 얘기해주세요.
아, 네, 알겠어요.
<laughs>
역시 내 나의 허탕한 모습을 좋아하는구나, 사람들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잘 안 들리더라고, 베이비에.
아,
이게 카메라랑 좀 멀면 더 크게 얘기해야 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의 오프닝을 제대로 준비해 주시죠.
네,
저희는 데이트를 하러 가, 나보, 나가보겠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Jiho 씨도 찍어줄게요.
오늘의 호가든 업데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이 빈약해진 모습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일단 제일 일 등 순위 토마토고요. 너무너무 잘 자라서 심지어 여기에 다시 옮, 옮겨서, 그러니까 줄기를 잘라서 이렇게 다시 시작됐어요. 그리고 이놈의 달리아는 언제 피는지 키만 엄청 커졌어요. 어. 그리고 여전히 잘 자라고 있는 우리의 고추. 아, 그리고 새 식구가 있습니다. 새 식구는 바로바로 올리브나무.
얘기가 계속 흘러가고.
어.
그치.
아, 너무 예쁘다, 오늘 날씨가.
글쎄, 푸릇푸릇하고.
사기야. 사기야, 사기.
음, 학교도 예쁘네. Coffee of Hawaii.
그 내가 막 아니, 어제도 할머니가 나 전화해가지고, 그러니까 엄마가 나보고 또 몇 킬로냐고 묻는 거야. 또 건강 얘기로 흘러갔어.
어,
그래서 몇 파운드니? 그래서 내가 요즘 파운드 백사 파운드 막 이래. 그래서 다 알려줬다? 그랬더니 엄마, 엄마가 Jiho 너무 살이 많이 빠졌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어, 굶어 죽겠다고 막 먹으래.
그러더니 할머니가 또 막 그럼 맞지야 이러면서 또
<laughs> 근데
회사 팔찌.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단 하나밖에 없는 팔찌.
자,
와, 저희는 어디에 가고 있나요, 결이씨?
저희는 지금
네.
산으로 갑니다.
<laughs> 갑자기 카페, 예쁜 감성 카페 갔다가 산으로 가나요?
어, 네.
이게 산 사람들의 일상일까요?
네, 그렇죠, 뭐.
하기사.
도시 사람들은 이제 커피 한잔하고 쇼핑하러 건물 안으로 들어가듯이 우리 커피 한잔하고 이제 산으로 갑니다.
네. 와.
그래, 음식, 식당 하는, 음식 하나에 이십 불인데.
<gasps> 진짜.
음,
와. 저희는 쇼핑몰에 와서 쇼핑을 좀 하다가 <laughs> 매일 쇼핑을 하고 있어요.
쇼핑을, 매일 쇼핑을 하고 있어요.
와, 때깔.
네.
근데 심지어 이 치킨을 만든 지 방금 만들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우리 바로 전에. 아,
어, 비주얼이 뭐 대단하진 않지만 먹어봅시다.
음, 배가 고픈 관계로.
네. Cheers. Cheers. 먹어보자.
맛있어?
맛있다.
오, 다행이다.
어때, 그거는?
얘는 살짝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음,
맛있는데?
근데 덜 자, 안 자극적이었어.
짜자잔. 판다에서 새로 나온 음료인데요. 이거는 pomegranate 뭐였더라?
파인애플.
파인애플. 그리고 이거는 망고 구아바.
오,
맛있네? 이 맛은 되게 새콤하고 강렬하고요. 이 맛은 슴슴하고 덜 자극적이고 맛있어요.
음,
그리고 저희는 스파이시 그 오렌지 치킨 먹었는데 진짜 매워요.
음, 역시.
그리고 테리야키 치킨이랑 오렌지 치킨 먹었습니다.
음,
잘 먹었죠, 결이씨? 와, 행복해진 그의 <laughs> 표정. 사랑이 넘치네요.
<laughs>
그리고 fortune cookie를 뜯어보겠습니다. 찍어줄게.
음,
이게 어떤 거?
음. 나 빼비의 팔찌 있어서 내가 이거 먹을 거야.
그래.
음.
그러면 배터리 남아?
완전.
오,
에이, 저녁 어떻게 먹지?
나도.
어.
아, 이거 예전에 나왔던 건데?
아, 뭐야, 뭔데?
아, 이거 예전에 나왔던
뭐야, 그러네?
똑같은 거네?
어, 아예 똑같은데?
종류가 많이 없나 봐.
그러니까, 아예 복붙. 근데 이게 또 얼마나 lucky야. 같은 게 또 나온다는 거, 확률이.
그래, 빼비 거 보자.
음. 그래, <laughs> 지금 야, 바로 열어.
바로 열어. 이게 다른가 봐보자.
아, 음.
어, 이제 보여.
아, 진짜.
그 종이 제대로 일 안 하나 봐.
아, 그러네.
종이 이렇게 대충 읽고
아, 뭐야, 이게. 진짜. 어떻게 이렇게 대충 만들어버려.
쓰지도 않아.
그러니까.
와, 처, 처음 보는 거야.
그래?
좋은 건데? 되게 좋지?
Noble area? 그, 그렇지.
새로운, 새로운 곳에서 자란대.
음. 아, 어.
그러니까 이제 자란다는 거 아니야. 가가지고.
삼십 대의 시작을 새 출발과 함께.
오!
그러네. 오, 자, 좋은데.
네.
오, 즐거운.
지금 엄청난 <laughs> 저 사람이 보고 웃었어, 직원이.
그니까, 그, 그 도망, 그냥 도망가는데? 왜?
엄마도 웃기니까.
안 나도
이거 길이가 입어도 괜찮을까?
길이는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 너.
그러네. 딱 길이 스타일이다.
어. Oh, no.
Oh, yeah, yeah, yeah.
Okay, okay, yeah, yeah, yeah.
Okay, sure. 짜자잔. 오, 그릇이 다시 나와도 되나요?
빠라랑. 어, 저는 괜찮죠. 헤비가 괜찮다면. 팔에 힘 좀 줘볼까요?
어, 네. 힘 좀 줘보세요.
아니요, 안 줄래요.
<laughs>
아무.
팔이 많이 얇아졌다.
에헤이!
<laughs>
그런 거 긁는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운동 이 주 넘게 못한 사람한테 예민한 거라고요.
저희는 쇼핑이 끝나고 운동하러 갑니다.
음, 음, 갑니다. 일요일의 마무리는 운동.
일요일의 마무리 한 주의 시작 운동으로 합니다.
그렇죠.
다녀오자고요.
다녀옵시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 벌써 퇴근을 했어요. 오늘 일찍 퇴근하는, 일찍 퇴근하는 날이어가지고 지금 이제 머리를 좀 자르러 다녀오고 한인마트에서 장도 좀 보고 그다음에 셀프 염색하기 위해서 염색약도 사고 집에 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동안은 집에서 요리하고 집안일하고 좀 쉬는 모습을 담아볼게요. 안녕. 지금 머리는 이렇게 길어요. 와, 엄청 길다. 이거를 잘라버리고 오겠습니다. 짜자잔. 저 머리 자르고 왔어요. 레이어가 많이 생겼고 지금 더, 너무 더운데 훨씬 가벼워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살 것 같아요. 이 무더위, 찜통 무더위에는 얼음물을 꼭 챙겨 다녀야 합니다. 그리고 미용실 저기 처음 가보는데 어, 항상 미국에서 미용실 다니면은 되게 호구 조사도 많이 하고 좀 대-, 불편한 대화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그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머리만 빨리 자르고 집에 가게 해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H마트에 장 보고 올게요. 안녕. 저는 장을 다 봤는데요. 세상에 배가 고파서 그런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샀어요. 이게 트조 가방인데 다 꽉 채워서 돌아왔어요. 이거는 H마트 카트가 바뀌었어요. 생각보다 싱싱 잘 달리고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저는 집에 잘 도착했고요. 원래 염색약까지 사는 게 오늘의 일정이었는데 너무 더운 거 플러스 차도 너무 막히고 이래가지고 지금 다섯 시 지났거든요. 그래서 그냥 집에 바로 왔습니다. 근데 제가 뭘 샀는지 한번, 어, 보여. 첫 번째 과자류. 이런 새로운 홈런볼 맛이 있다길래 샀고요. 이것도 새로운 메론킥이라길래 과자 사, 사왔어요. 여기 덴버 H마트에는 새로운 과자 종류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몇 개 이렇게 들어오면 눈에 너무 띌 정도로 과자가 항상 똑같은데 저 시애틀 살 때는 이 과자를 되게 자주 회사 끝나고 자주 먹고 막 이랬어요. 근데 덴버에서는 이렇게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사보는데 요즘 과자를 잘 안 먹었지만 배가 고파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새우깡, 고추장 새우깡이랑 빼빼로, 크런치 빼빼로예요. 이제 여름이니까 너무 더워서 드링크가 많이 땡기니까 이거는 할인하길래 한번 사봤어요. 처음 먹어보는데 결희 씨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항상 냉장고에 필요한 아이템, 파와 참기름입니다. 이거는 그냥 사봤어요. <laughs> 장어래요. 양념이 안 돼 있는 거를 처음 보는 건지 뭔지 되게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H마트에 항상 없어가지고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이걸 사봤습니다. 이거에 이거 살짝 하, 하나 풀고 물 섞어서 수프를 만듭니다. 그다음에 다 토핑 재료예요. 쑥금, 표고버섯, 팽이버섯, 게맛살, 어묵, 그리고 나머지 필요한 토핑들은 집에 이미 있어서 그냥 집에 있는 거 해먹으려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엄마가 열무김치를 너무 맛있게 담가주셔가지고 냉면을 사봤어요. 동치미 물냉면. 너무 맛있게 생겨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전부인데 다 해서 칠십삼 불 나왔습니다. 칠십삼 불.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laughs> Oops. 저는 너무 배가 고팠어서 이렇게 저녁을 만들었고요. 오늘의 저녁은, 어, 양배추 볶음과 새우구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인정 인정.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보시죠. 지금부터 시작인 거죠? 네. 둘 중 하나를 간다면 싫어하는 동료랑 최고의 여행지 대 좋아하는 동료랑 최악의 여행- 여행지. 아. 최악의 여행지는 어떤 데 후보가 있어?
위생적이지 않은.
물, 물도 막 쫄쫄쫄 나와서 씻기도 힘들고.
맞아, 맞아.
그리고 밤이 진짜 위험하고. 어, 일단 치안이 좀 안 좋아야 약간 가이드가 절대 나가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
어, 어.
어.
크리스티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뭐요? 바닷물 쓰레기 버리고 있어요.
<laughs> 신고해도 되나요?
<laughs> 어? 아니요, 저 물, 물, Jiho가 잡은 물고기 물 갈아주고 있어요.
<laughs> 한번 봐도 되나요?
보이나요? 네. 보이나요?
잘 보인다.
그렇지. 네.
그래서 여긴 어딘가요? <laughs> 갑자기 어부 같아.
여기는, 아, <laughs> 여기는요, 웨스트포드.
<laughs>
영어로는 웨스트포드.
아, 대박! 완전 돌스 아저씨 같아.
<laughs>
와, 햇빛이 너무 예뻐서 찍고 싶었어요.
아, 고마워요.
제 몰골은 지금 샤워를 이틀 안 한 관계로 찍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 캠핑하면 다 그런 거죠, 뭐.
<laughs> 그러게요.
참고로 저도 샤워 안 한 지 이틀 됐어요.
와, 이렇게 뽀송할 수가 있나요?
네, 다 이 예쁜 햇빛 조명 덕분이에요.
와. 와, 너무 멋있다.
와, 오케이. 저는 지금 이렇게 앉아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결이씨와 올리를 먹여 살리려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해토녀지요 최고.
<laughs> 테토녀. 우리 집을 먹여 살려. 짜자잔. 저희는 이렇게 바닷가에서 잘 캠핑하고 다시 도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멀리까지 걸어갔다 나오는 결이씨. 파도가 참 예쁘죠? <laughs> 깜짝이야. 오. 오.
안 추웠어?
아, 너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안전벨트 좀 해주세요.
맸는데요?
<laughs> 읍스, 그래요?
어? 음, 네, 배고프시군요.
나의 실수. <laughs>
밥 먼저 먹으러 갈까요?
아무래도 밥을 좀 먹을까?
너무 좋지.
상당히 편하게 입었어요, 일부러.
어, 뭐 많이 먹을.
아, 이거 도로를 다시 했네, 여기. 되게 좋다.
그러게, 스무스하다.
매끈매끈.
언제 이렇게 깔았대?
언제 이렇게 다. 파, 파. 파, 파, 파. 파, 파.
<laughs> 우리가 가는 식당은
수모, 수모 뷔페.
뷔페.
스시 뷔페입니다.
네. 이게 저를 닮았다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laughs>
원래 나는 떼미로 찍을 수 있었는데 굳이 안 하려고.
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로?
지금 우리는 밥을 너무 맛있게 먹고 쇼핑하고 마지막으로 카페에 왔어요. 어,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참 제정신이 아닌 점 양해 부탁드려요.
청포도 에이드가 너무너무 맛있고요. 지금은 결이씨가 AirDrop 하는 시간입니다.
얘들아, <laughs> 너무 많지?
아니 아니 너무 귀여워서.
아니야? <laughs> 올리가 너무 귀엽지?
물고기 같아요.
아, 재택을 할 수가 없어, 집에서 진짜.
그러니까.
너무 예쁘, 잘 나온다. <laughs> 이게 뭐냐면요. <laughs> 아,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Strawberry matcha를 <laughs> 어디다 올려놨지? 베개?
침, 침대 그 헤드레스트 위에.
침대, 어, 맞아. 거기 헤드레스트 위에다가 올려놨는데 올리가 그거를 건드려서 베개에 다 쏟아서 자기가 먹은 거예요.
어,
<laughs> 진짜. 진짜 내가 야! 막 이러고 달려갔는데 계속 먹어.
맞아. 계속 먹어?
어.
야,
막 계속 하느라고 바빠.
그니까 정말.
이거 라이브일걸? 봤어?
어, 아니 그, 어, 어, 오.
아, 보내는 중이야. 너무 귀엽지? 아이고, 우리 말썽꾸러기.
예고 없이 비가 쏟아져 내렸었지. 우리 처음 만났던 날 종일 투덜댔던 너. 내 어깨가 전부 젖어도 좋았던 날, 그날 비가 온 덕에 너를 감쌀 수 있었어.